안녕하십니까. 산업안전관리론을 강의하는 최윤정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안전보건 표지의 종류, 용도 및 적용, 안전보건 표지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은 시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별표 세 개의 내용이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오늘 하는 내용도 대부분 오늘 안에 중요한 내용 반드시 정리하시고 넘어가실 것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우선 안전보건 표지가 뭔가, 요거 자체가 시험에 나온다기보다요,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하기 위해서 안전보건 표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근로자의 안전 및 보건을 확보하기 위하여 위험한 장소, 위험 물질에 대한 경고도 있고요. 비상시 대처하기 위한 지시나 안내, 그 밖에 근로자의 안전보건 의식을 고취하기 위한 사항 등을 그림이나 기호나 글자 등으로 표시하여서 근로자 판단이나 행동의 착오로 인하여 산업재해를 일으킬 우려가 있는 작업장의 특정한 장소나 시설 또는 물체에 설치나 부착하는 표지를 우리가 안전보건 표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위험한 장소가 있다거나 위험한 물질이 있다, 이렇게 위험하다는 경고도 보내고요. 비상시에 어떻게 하라는 지시와 안내도 보내고, 어, 그 다음에 안전보건의식 교체하기 위한 내용을 그림으로 해서 이렇게 작업장의 특정한 장소나 시설에 부착하는 표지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전보건 표지 속의 그림이나 부호의 크기는 어, 안전보건 표지 크기와 비례해야 되고요. 안전보건 표지 전체 규격에 그림이나 부호가 차지하는 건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자주는 아닌데 한 번씩 필기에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자, 안전보건 표지는 쉽게 파손되거나 변형되지 않는 재료로 제작해야 되고요. 야간에도 잘 볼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야간에 필요한 안전보건 표지는 야광물질을 사용하는 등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제작해야 된다라는 내용까지 조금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별표 세 개짜리 안전보건 표지에 사용되는 색채하고요, 색도 기준하고 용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예, 빨간색인데요. 여기에서 칠 점 오 알에 사 퍼 십사라고 돼 있는데 칠 점 오 알은 뭐냐면 색상에 해당됩니다. 어, R은 레드 할 때 빨간색인데요. 우리가 빨간색도 다 다르죠. 똑같은 색상으로 보이기 위해선 색상하고요, 빛의 밝기죠. 명도.
빛의 탁하게죠. 채도. 요 세 가지가 똑같을 때 똑같은 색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빨간색이지만 어떤 작업장이건 안전보건 표지는 이렇게 똑같은 빨간색을 써서 눈에, 어, 바로 띄도록 하기 위해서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색상명도 채도를 구분해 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빨간색은요, 칠 점 오 알에 사 퍼 십사 요거 암기하시기 바라고요. 외울 때 칠 점 오잖아요. 싫어. 그죠? 왜 싫냐면 빨간색 우리 싫어합니다. 어, 그죠? 빨간색이 아니라 죽을 사자 싫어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싫어 사, 십사. 죽을 사가 들어가서 싫어. 싫어할 때 칠 점 오고요. 빨간색 할 때 R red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빨간색은 금지 표지에도 쓰이고 일부 경고 표지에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빨간색은 금지 표지인데요. 하, 정지, 멈춰라. 그 다음에 소화설비나 그 장소, 유해행위의 금지 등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고 표지인데요. 경고 중에서 화학물질 취급 장소의 경고만 빨간색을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이다. 그죠? 어, 오, Y 할 때 Y는 옐로우 할 때 Y고요. 팔 점 오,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외우실 때 오죠, 그죠? 오 하시고요. 팔 점 오는 빨리 와, 빨리 와, 십이는 일이, 그죠? 그래서 오 빨리 와 일이 이렇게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이 노란색은 경고 표지에 쓰이는데요. 아까 화학물질 취급 장소의 경고는 빨간색이다 그랬죠. 그래서 화학물질 취급 장소 이외 위험을 경고합니다. 또는 주의 표지, 요 주의하시오. 금지는 하지 말라는 거죠. 빨간색이고요. 위험하니 주의해라. 그 다음에 기계 방호물, 여기 기계가 있으니까 위험하다, 방호물이 있다, 이런 걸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은요, 이 점 오 요거 주의하셔야죠. 블루, 흔히 우리가 파란색을 블루라고 하는데요. 피비입니다. 어, 우리가 알기에는 좀 짙은 파란색이죠. 남색 계열이다. 색상표에서 남색 정도다 보시면 되고요. 이 점 오 피비 사 퍼 십인데요. 암기하실 때 이 점 오를 사하고 곱하면 십이죠. 그래서 이 점 오 곱하기 사는 십이다 이렇게 하시고요. 파란색은 이 점 오 피비 사 퍼 십입니다. 그죠? 요 파란색은 지시를 나타냅니다. 어떠어떠한 행위를 하라라는 지시입니다. 그죠? 그래서 특정 행위의 지시, 요거를 하라 또는 사실의 고지, 사실을 알려줄 때 쓰는 게 파란색이고요. 그 다음에 녹색입니다. 똑같죠? 그죠? 이 점 오 곱하기 사는 십이다 똑같은데요. 녹색 그린 할 때 G죠. 이 점 오 G에 사 퍼 십입니다. 요 녹색은 안내 표지입니다. 비상구가 어디에 있다, 피난소가 어디에 있다, 사람 또는 차량의 통행 표지, 이렇게 안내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흰색하고 검은색이 있는데요.
엔 구 점 오하고 영 점 오를 더하면 십이죠. 흰색이 숫자가 크다 보시면 돼요. 숫자가 큰 게 흰색, 그죠? 그래서 흰색이 엔 구 점 오입니다. 검은색은 엔 영 점 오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게 별표 세 개입니다. 요거 꼭 암기하시기 바라고요. 흰색은 덜 중요한 거죠. 파란색하고 녹색에 대한 보조색은 밝은 흰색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죠. 문자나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은 금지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노란색은 주의하라, 위험을 경고하죠. 중요하잖아요. 중요한 것의 보조색은 짙은 검은색이고 덜 중요한 파란색이나 녹색에 대한 보조색은 밝은 흰색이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요, 완전하게 꼭 암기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이게 이제 암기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 안전보건 표지의 종류 및 형태입니다. 우선은 이렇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요, 안전보건 표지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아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안전보건 표지 첫 번째 금지 표지가 있죠. 두 번째는 경고 표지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자, 세 번째는 어, 어떤 행동을 하라, 어떤 보호구 착용하라, 지시 표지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어, 출, 어, 비상구 같은 안내 표지가 있고요. 자, 그 다음이 관계자 외 출입금지 표지가 있어요. 근데 이 관계자 외 출입금지 표지는 출입금지 표지라고 해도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다섯 가지 표지가 있다부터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자, 요렇게 다섯 가지 표지의 종류 체크하시고요. 자, 지금 옆에 참고란에 보면은 예, 금지 표지의 종류를 쫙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금지, 요 그림을 가리시고요. 음, 그, 어, 이름을 가리고 요 그림이 어떤 표지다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전체 이름을 손으로 가리시거나 종이로 가리고 그림을 보고 명칭을 적으실 수 있도록 정확한 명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기에 넘어가면 금지 표지의 종류를 다섯 가지 적으시오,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그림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금지 표지에 뭐가 있었는가 대략 다섯 가지, 그죠? 경고 표지에 뭐가 있었나 대략 다섯 가지, 이렇게 그림 없이 표지의 종류를 한 다섯 가지 정도씩 적으실 수 있도록 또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간단한 건요, 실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출입금지 표지를 그림으로 그리고 색은 글로 설명하시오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그리기 간단한 건 제가 그림이라고 해드리겠습니다. 그림 그리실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금지 표지입니다. 요거 하기 전에요, 색상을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순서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자, 예, 뒤에 보시면 안전보건 표지 형태 및 색채인데요. 그림 그릴 때 색을 설명해야 하기 때문에 요 색깔까지 아셔야겠습니다. 그죠? 금지 표지는 기본 형태가 동그라미에 사선이 요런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기 바라고요. 요게 금지 표지의 기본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색상은요, 바탕 안에는 흰색이 들어가 있어요. 흰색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 모형이 있죠. 그죠? 기본 모형이 바로 동그라미의 사선이죠. 요게 기본 모형, 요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출입금지 표지 같은 경우는 요 상태에서 화살표가 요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요렇게 관련 그림이나 부호입니다. 그죠? 중요한 빨간색에 대한 보조색은 검정색이죠. 그죠? 그래서 어, 관련 부호나 그림은 검은색이고요. 그 다음에 기본 모양이 빨간색, 바탕은 흰색. 그래서 색깔을 그림으로, 글로 설명하시려면 이렇게 적으셔도 돼요. 또는 저처럼 이렇게 색깔을 적어주셔도 틀리진 않겠습니다. 그죠? 첫 번째 금지 표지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경고 표지가 되겠습니다. 경고 표지는 기본 모형이 두 가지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마름모가 있고요. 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요 마름모는 자, 예, 화학물질 경고입니다. 화학물질에 대한 경고는 전부 다 마름모로 가 있고요. 앞에서 경고 표지 중에 화학물질에 대한 경고는 빨간색을 사용한다 라고 했고요. 화학물질을 뺀 나머지 경고는 노란색으로 표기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색깔뿐만 아니라 화학물질에 대한 경고는 마름모입니다. 화학물질을 뺀 나머지 경고는 삼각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마름모의 색깔은요, 바탕이 흰색이 아니라 무색이에요. 이걸 어떻게 하여튼 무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모형이죠. 요 마름모는 빨간색이에요. 그러면 요 안에 이제 그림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인화성 물질 경고. 요게 빨간색일 때 요 그림은 검은색을 씁니다. 근데 반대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요 기본 모형을 검은색으로 하고요. 검은색으로 할 때 어, 기본 모형이 만약에 검은색이 된다면 그림이나 부호는 빨간색이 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냥 기억하실 때는요, 이 마름모 기본 모형이 빨간색이고 그 안에 있는 그림은 검은색, 어, 검은색으로 하겠다, 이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물론요, 이 그림에 대한 부호가 없기 때문에 그림은 뭐 빨간색으로 해도 틀리진 않을 것 같은데요. 기본 모형을 빨간색, 검은색도 가능하다. 법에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나머지 경고다, 그죠? 요 경고 표지는 바탕에 색이 들어있는데요. 바탕 안에 노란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란색에 대한 보조색, 그죠? 짙은 검은색이잖아요. 위험장소 경고, 이렇게 기본 모형이나 관련 부호는 검은색을 쓰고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까 우리가 금지 표지는 동그라미에 이쪽 사선이 있었죠. 사선이 있는 건 금지 표지입니다. 그죠? 그냥 동그라미는 지시 표지가 됩니다. 근데 이 지시 표지도 안에 파란색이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시 표지는 무슨 보호구를 착용하라는 게 전부 다 지시입니다. 어떠어떠한 보호구를 착용하시오라는 게 지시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음, 안전모 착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흰색으로 안전모가 있죠. 지금 안 보이신다, 그죠? 옅어서요. 그래서 바탕은 뭐다? 파란색이다. 파란색과 녹색에 대한 보조색이죠. 그래서 관련 그림은 흰색을 쓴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내 표지는 네, 사각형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안내 표지 기본 모형은 사각형이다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바탕이 흰색이고요. 기본 모형이나 관련 그림은 녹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녹색을 쓰는데요. 근데 반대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바탕을 녹색으로 하고요. 관련 그림을 흰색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 녹십자 표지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녹색이 없어서 그냥 파란색에다가 흰색으로 굵은 십자를 해놨거든요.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바탕을 녹색, 흰색 해도 되고요. 또는 반대로 바탕을 흰색을 하고 녹색을 칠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출입금지 표지. 자, 여기 보시면 출입금지 표지라고 돼 있고요. 앞에 또 그림이 나왔는 안전보건 표지에는 관계자외 출입금지 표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적으셔도 둘 다 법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틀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출입금지 표지는 바탕은 흰색입니다. 글자가 검은색이에요. 어, 흰색 바탕에 검은 색깔 글자인데요. 근데 다음 글자는 빨간색을 합니다. 자, 흰색 바탕에 예를 들어서 출입금지 이래놨다, 그죠? 근데 그 중에 글자를 볼게요. 자, 뭐뭐뭐를 제조, 사용, 보관. 예를 들어서 요 발암성 물질을 제조, 사용, 보관한다. 어떤 물질을 지금 취급하고 있다는 건 빨간색입니다. 그 다음에 석면 취급 해체 중, 발암물질 취급 중. 그래서 현재 석면이다. 자, 발암물질이다.
어떤 물질을 제조하고 있다. 이렇게 물질의 명칭이 들어간 요 글자만 무슨 색으로 한다? 빨간색을 합니다. 나머지 글자는 무슨 색으로 한다? 검은색으로 하고요. 바탕은 흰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색깔까지도 전부 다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렇다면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예, 그림과 명칭 예, 한번 매치시켜 보겠습니다. 금지 표지는요, 좀 전에 했습니다. 바탕에 요렇게 했다, 그죠? 바탕은 흰색이었습니다. 요렇게 관, 어, 기본 모형은 빨간색이었다. 그죠? 그 다음에 그림이죠. 어, 그림은 빨간색에 대한 보조색, 검은색을 쓴다. 그죠? 요거는 그림은 검은색이었습니다. 요렇게 자, 표지 옆에요. 좀 전에 했던 내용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억이 안 나시면 좀 전에 자료 다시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화살표는 출입금지. 요건 자주 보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림, 그릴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말로 색깔 적어 보시고요. 걸어가지 마시오. 보행금지가 되겠습니다. 지게차는 차량 통행 금지입니다. 손이죠. 사용금지인데요. 손가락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니까요. 그림 하시고요. 손은 사용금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프트카처럼 보이는 리프트 같은 거 탑승 금지가 되겠습니다. 담뱃불, 그죠? 이것도 그림, 그죠? 간단하니까요. 금연입니다. 어, 손은 사용 금지고요. 담뱃불 금연이고요. 성냥은 화기 금지가 됩니다. 팔레트다, 그죠? 물체 이동 금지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읽으시고요. 이렇게 글자를 가린 상태에서 그림만 보시고 명칭이 정확하게 적어지시는가 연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고 표지입니다. 경고 표지는 두 가지가 있었다, 그죠? 첫 번째 마름모가 있었습니다. 자, 요거는요, 바탕은 무색이었습니다. 그죠? 기본 모형은 빨간색 해도 되고요. 검은색을 해도 상관이 없다. 일단 법에는 요까지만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마름모에 들어가서 빨간색을 쓰는 건 화학물질에 대한 경고다라고 했다. 그죠? 그래서 일단 화학물질 경고 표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화성 물질 경고가 있고요. 산화성 물질 경고가 있는데 불이 나는데 비슷하다. 그죠? 어떻게 구분하냐면 산화성은 산소랑 화합했다라는 뜻이에요. 산소 원소 기호 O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산소 원소 기호 O가 있고 불이 나는 건 산화성 물질이고요. 인화성 물질은 안에가 점화원이에요. 불꽃을 만나서 불이 붙어요. 점화원이 있을 때 불 붙는 게 인화성입니다. 그래서 인화성 물질 경고, 산화성 물질 경고 한번 구분해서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요 표지는 폭발성 물질 경고가 되겠습니다. 해골이 뼈를 물고 있는 건 독성 물질 아니죠? 급성 독성 물질, 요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시험관에서 물체를 떨어뜨리, 물질을 떨어뜨리는데요. 사람 손바닥에 떨어지면 화상을 입고요. 식물에 떨어뜨리니까 식물이 말라 죽는다는 그림이에요. 요거는 부식성 물질 경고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원자력에 많죠, 그죠? 방사성 물질 경고가 되겠습니다. 아, 예, 요거는요. 잠시 제가, 예, 요거는 방사성 물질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일단 화학물질 경고부터 할게요. 이렇게 화학물질 경고가 불 붙는 거죠, 그죠? 인화성, 산화성. 불 붙어서 더 세게 붙으면 폭발하죠. 폭발성 물질. 그 다음에 사람을 중독시키는 급성 독성 물질, 부식시키는 부식성 물질이 있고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그죠? 자, 가슴이 뻥 터지는 마크인데요. 굉장히 길죠? 발암성, 변이원성, 생식독성, 전신독성, 호흡기 과민성 물질 경고. 그래서 요거까지가 화학물질 경고다 정도 아시고요. 실기에는 너무 기니까 요걸 빼시면 되겠죠. 대표적으로 발암성 물질 경고다 보시면 됩니다. 이제 나머지 경고 표지는 한 개 더 있었잖아요. 그죠? 나머지 경고 표지는 예, 삼각형이었죠. 바탕에 노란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노란색에 대한 보조색은 짙은 검정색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안에는 그림, 그죠? 검정색이고요. 바탕 안에 노란색이 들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사성 물질 경고고요. 자, 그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는데요. 어느 쪽으로 시작되는지 번개가 나오면 고압전기입니다. 자, 우리가 저 뒤에 전기에 가면 고압보다 더 높은 특고압이 나와요. 근데 특고압이 아니라 고압 전기 경고, 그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물체가 매달린 건 매달린 물체 경고입니다. 어, 위에서부터 막 떨어진다, 그죠? 낙하물 경고가 되고요. 자, 온도계가 위로 가는 건 고온 경고가 되겠죠. 자, 온도계가 밑으로 내려가는 건 저온 경고입니다. 사람이 미끄러지는 건 몸 균형 상실 경고이고요. 요거는 레이저 광선 경고가 되겠습니다. 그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느낌표인데요. 위험 장소라는 걸, 위험 장소를 느끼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죠? 위험 장소인 걸 느끼고 들어가라. 그래서 위험 장소 경고 표지는 느낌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요. 이번에는 지시 표지를 보겠습니다. 지시 표지는 어떠어떠한 보호구를 착용하라, 그죠? 는 게 전부 다 지시 표지 되겠습니다. 그림하고 어떤 보호구인지만 잘 매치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눈은 보안경 착용입니다. 자, 방독 마스크, 방진 마스크는요, 눈, 코, 입을 다 가린 건 방독 마스크 착용이고요. 코, 입만 가린 건 방진 마스크 착용, 이렇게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얼굴을 가린 건 보안면 착용이고요. 머리는 안전모 착용이 되겠습니다. 주의해야 돼요. 그림은 귀덮개 같죠? 귀덮개 아니라 귀마개 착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발에는 안전화 착용, 손에는 안전장갑 착용이죠. 이거 보호장갑 아니죠? 그죠? 근데 저 뒤에 가면은 또 어, 이렇게 나오는 게 많은데 요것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죠? 안전장갑 착용이고요. 이것도 보호복 아니죠? 그죠? 안전복 착용, 이런 명칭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안내 표지 보겠습니다. 자, 요거 그리실 땐요, 일단은 기본 모형 사각형이 있겠죠. 그죠? 흰색 바탕이라 지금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사각형에 동그라미 안에 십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안내 표지는 기본 모형은 사각형이고요. 바탕을 흰색으로 쓰고 지금처럼 동그라미 안에 십자, 요거를 녹색으로 해도 됩니다. 그죠? 근데 응급구호 표지처럼요, 바탕을 녹색으로 하고 부호나 그림을 보조색인 흰색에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안에 십자는 녹십자입니다. 굵은 십자는 응급구호예요. 요거는 그림 그릴 수 있도록, 그죠? 간단하니까 그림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을 울리는 들것, 눈을 씻는 세안장치입니다. 비상용 기구라고 적힌 건 그대로 비상용 기구 망치 들어있다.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비상구 표지인 건 다 아시죠? 좌측은 좌측 비상구, 우측은 우측 비상구까지 해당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계자외 출입 금지 해도 되고요. 출입 금지 표지라고 해도 틀리진 않는다라고 했는데요. 세 가지가 있다. 그죠? 허가 대상 물질 작업장, 석면 취급 해체 작업장, 금지 대상 물질 취급 실험실이에요. 금지 대상 물질은 아무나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시켰죠. 그래서 이 물질을 취급하는 실험실 빼고는 못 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허가 대상 물질 작업장, 석면 취급 해체 작업장, 금지 대상 물질 취급 실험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야, 아, 요 관계자외 출입 금지 표지는 바탕 흰색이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관계자외 출입 금지 요런 일반 글자는 검은색을 썼죠. 하지만 현재 무슨 무슨 물질을 제조, 사용, 보관 중, 석면 취급 해체 중, 발암물질 취급 중, 요 세 가지 어떤 물질을 지금 취급하고 보관하고 있다, 요 글자만 빨간색을 사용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요.
어, 표지, 어, 명칭 가리시고 정확하게 명칭 적어보시고, 그리고 예, 대표적으로 기본 모형 그려두시고 색깔 어떻게 되는지 적어보시고, 그죠? 그 다음에 표지 종류 다섯 가지 적으신 다음에 금지 표지 밑에 다섯 가지, 경고 표지 밑에 다섯 가지 지시하고, 그죠? 이렇게 관계자의 출입금지 종류 세 가지 이렇게 종류까지 한번 적어보시고요. 이 부분은 필기서부터 작업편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요. 필기에서부터 요 정도까지 암기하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색깔 다시 한번 체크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까지 하면 네, 이번 시간에 예, 보호구, 어, 안전보건 표지에 관한 내용이 끝이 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안전보건 표지는 실기까지 중요하기 때문에요. 오늘 반드시 한번 정리를 잘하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